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19 상주 곶감 매경주택컵 SBS 프로볼링 대회 함께하겠습니다. 도움 말씀의 한창훈 해설위원입니다. 이번 대회가 여자부는 시즌 마지막 대회입니다. 마지막 결승전에 윤희여, 김은옥 선수가 올라왔군요.
네, 드디어 여자부 경기에서 윤희여 선수와 김은옥 선수가 첫 대결을 펼치게 됐습니다. 특히 윤희여 선수가 이번 대회 우승을 하게 되면 여자 최다승 타이인 9승에 도전을 하게 됩니다.
네, 남자부는 준메이저 대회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올 시즌 MVP에 도전하고 있는 김영관 선수에게 굉장히 중요한 대회가 될 것 같습니다. 생애 첫 승을 노리는 선수들과의 경쟁이죠.
네, 그렇습니다. 김영관 선수가 MVP에 도전을 하기 위해선 2승이 절실합니다. 그리고 생애 첫 승에 도전하는 박이권, 김진복 선수가 TV 파이널에 진출했습니다.
네, 과연 우승의 주인공은 누가 될지 함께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상주입니다. SBS 프로볼링 대회 상주 월드컵 볼링 경기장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제 SBS 프로볼링 시즌 단 두 개의 대회만 남아있는데요. 마지막 대회가 메이저 스톰컵이기 때문에 단체전과 여자부는 오늘이 마지막 대회가 되겠죠.
네, 그렇습니다. 오늘 대회로 마지막으로 여자 단체전 경기, 남자 단체전 경기는 더 이상 볼 수 없습니다.
네.
네.
자, 마지막 단체전 우승 팀은 과연 어떤 팀이 될지 굉장히 궁금한데 올 시즌 올 출석이죠. 여자 단체전 타이어뱅크가 마지막 단체전까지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이번 대회 남자는 준메이저 대회, 여자는 스탠다드 대회고요. 남녀 단체 결승 그리고 개인 결승까지 함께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자, 단체전은 여자 스톰과 타이어뱅크, 남자는 DSD와 로또그립이 결승전을 준비하고 있고요. 그리고 개인 결승 또 여자부 윤희여 김은옥, 남자부는 김영관 박이권 선수가 3위 결정전을 치르겠고 마지막 결승전에서 김진복 선수 기다리고 있습니다. 총 상금 7,500만 원이 걸려있는 대회입니다. 그동안 상주에서 꾸준히 대회가 개최됐는데요. 올해도 어김없이 이렇게 대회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조금 전에 저희가 잠깐 언급을 했는데 타이어뱅크 정말 대단한 기록을 올 시즌 만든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이번 대회에 자칫하면 그 기록이 깨질 뻔했죠.
네. 그렇죠.
네. 그런데 전귀애 선수가 마지막 세 게임에서 플러스 92핀을 기록하면서 팀을 2위로 끌어올렸습니다.
네.
자, 올 시즌 모든 단체전 결승에 올라왔던 타이어뱅크, 이번에는 위험한 상황이었는데 전귀애 선수의 마지막 활약으로 이렇게 마지막 대회까지 결승에 올라오게 됐습니다. 스톰과의 대결이 되겠는데요. 스톰은 올 시즌 3번 결승에 올라와서 2번 우승을 거뒀고요. 타이어뱅크는 10번 진출해서 6번 우승을 거뒀습니다. 그런데 스톰이 3번 올라왔을 때 그 상대가 모두 다 타이어뱅크였어요.
그렇습니다.
<laughs> 네.
타이어뱅크였죠. 네. 상대 전적에서 2승 1패로 스톰이 앞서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스톰 입장으로서는 해볼 만한 경기가 되겠네요.
그렇죠. 네.
스톰의 김영숙, 윤희여, 한윤아 선수입니다. 개인 결승도 준비하고 있는 윤희여 선수고요. 보면 스톰은 지금 프로 1기 김영숙 선수부터 2년차 한윤아 선수까지 아주 골고루 멤버가 구성이 돼 있고요. 그리고 드림팀이라고 할 수 있는 타이어뱅크의 박진희, 전귀애, 최현숙 선수입니다. 이번에는 김효미 선수가 빠졌네요.
그렇죠. 네, 지금 타이어뱅크의 세 선수들은 앵글이 비슷합니다.
아, 네.
네, 그리고 팀스톰의 세 선수는 앵글이 조금 다양한 스타일이 가지고 있는데요.
네.
네, 과연 이게 시합에 들어가서는, 경기에 들어가서는 또 어떤 결과가 만들어질지. 네,
네. 그렇다면 타이어뱅크는 서로에게 좀 조언을 주는 게 많이 도움이 될 수도 있겠고요.
그렇습니다.
네. 최현숙 선수가 통산 9승을 기록하고 있죠. 여자부 최다승 기록 보유자입니다. 타이어뱅크의 첫 번째 프레임. 네. 마지막에 9번 핀이 좀 늦게 넘어갔네요.
네, 약간 두터웠는데 핀 액션이 좋았습니다.
네.
네,
스트라이크로 출발하는 타이어뱅크입니다. 일단 출발 잘 했고요. 스톰은 막내 한윤아 선수가 가장 먼저 투구하네요. 지난해 데뷔해서 포인트 랭킹 7위를 기록했습니다.
데뷔 시즌에 7위면 괜찮은 성적이죠.
네.
네.
네, 좋습니다. 지난해 정읍 단풍민컵에서 3위를 기록했던 게 가장 좋은 성적이었습니다.
나이에 비해서 굉장히 안정된 투구가 장점인 선수죠.
네.
네.
지난해 3위 할 때 굉장히 힘이 없어 보였는데도 경기 잘해서 깜짝 놀랐죠.
핀 액션은 아주, 네, 그랬습니다.
전귀애 선수가 타이어뱅크의 두 번째 주자인데요. 올 시즌 파이널에 3번 진출을 하면서 2번 준우승 될 듯 될 듯 했는데 아직까지 우승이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근데 준우승할 때 눈물이 글썽할 때, 네, 뭉클했었죠.
그렇죠.
네네.
네, 좋습니다. 전귀애 선수의 루키 첫 승을 그래서 올해 안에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벌써 이렇게 여자부 마지막 대회가 되겠네요.
그렇죠. 내년을 기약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네. 이어서 스톰입니다. 김영숙 선수 두 번째 프레임인데요. 2012년 평택 투어에서 1승 기록했습니다. 파이널에서는 좀 오랜만에 보는 것 같네요.
네. 조금 여자 선수 중에서는 앵글이 아주 큰, 네, 스타일에 속하는 선수입니다.
네. 오, 10번 마지막에 넘어가면서 타이어뱅크에 이어서 스톰도 더블 이어갑니다.
네, 좋습니다.
두 팀 모두 초반 분위기 좋은데요.
네. 선수들 라인이 어느 정도, 네, 확실한 라인을 가지고 있는 듯한, 네, 느낌입니다.
네. 타이어뱅크 박진희 통산 2승을 기록하고 있고요. 마지막 우승이 2017년이었습니다. 터키 시도하는데요. 박진희, 여기서 10번이 남습니다. 네, 올해는 군산대회 3위가 가장 좋은 성적이었죠.
꾸준히 성적을 내는 선수들 중에 한 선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스페어에 집중을 해야 되겠죠.
네. 남아있는 10번. 네, 좋습니다. 네, 당황하지 않고 잘 마무리했습니다.
그렇죠. 무난하게 잘 처리했습니다.
네. 본인은 좀 실망한 것 같아요. <laughs>
네, 상대편 선수들이 만만한 선수들이 아니기 때문에, 네.
네. 스톰의 마지막 주자 윤희여, 통산 8승. 자, 그 가운데 지난해만 4승을 기록했죠. 자, 윤희여 선수가 터키를 만들어내는군요.
네, 그렇게 해서 팀 스톰이 앞서가는 상황이 만들어졌습니다.
네.
네. 윤희여 선수가 이어서 투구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네.
네.
자, 한윤아 선수가 원래 투구 순서대로 나갈까 하다가 좀 윤희여 선수가 본인이 하겠다는, 네, 그렇죠.
네. 하겠다라는 의사를, 네, 분명히 한 것 같습니다.
4배가를 이어갈 수 있을지요. 네 번째 프레임.
시원한 스트라이크로 4배가를 만들어냅니다.
투구 선수를 바꿔서 자신 있게 투구를 해서 네, 4개의 스트라이크를 네, 연속적으로 기록합니다.
네. 네. 초반 분위기가 중요했거든요.
그렇죠. 네.
작전이 잘 통했습니다. 네, 4개 연속 스트라이크. 자, 타이어뱅크도 박진희 선수가 4프레임을 이어가는데요.
네, 괜찮은 선택처럼 보입니다.
네.
네, 일단 박진희 선수가 아까 스페어를 했기 때문에 네,
어우, 네. 다행히 7번은 떨어졌고요.
그렇습니다.
자, 박진희 선수 또 한 번 10번이 남는데요.
그렇죠. 레인 변화가 약간 약하게 일어나는 상황이라는 판단하에 박진희 선수 투구 선수를 순서를 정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네, 현재로서는 괜찮은 선택처럼 보입니다.
네. 네, 박진희 선수 이번에도 커버.
그렇습니다. 단체전에 참여한 선수 세 사람 모두 컨디션이 다 좋으면 금상첨화겠는데 그럴 수는 없잖아요.
네.
네, 컨디션이 좋은 선수도 있고 안 좋은 선수도 있는 경우에 저렇게 투구 선수를 변경을 해서 네, 작전을 짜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처럼 보입니다.
그렇죠. 네. 한윤아 선수 5개 연속 스트라이크 도전합니다. 5배가 이어가는 스톰입니다.
대단합니다.
네.
틈을 주지 않는 팀 스톰인데요.
네.
네, 저렇게 가볍게 공이 굴러가는데 핀 액션은 정말 네,
우리 언니들이 <laughs> 너무 좋아하네요.
그렇습니다. 벌떡 일어나는데요.
네.
네,
다시 타이어뱅크의 5프레임 최현숙 선수입니다. 최현숙 선수 마저 10번을 남기네요.
그렇습니다. 지금 레인 상태가 약간 네, 약해지는 네, 그런 경향을 보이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10번이 남아 있는데요.
네.
네, 안정되게 커버를 했죠.
네, 세 프레임 연속 10번 핀 커버하고 있는 타이어뱅크입니다.
네. 지금 레인 변화 자체가 타이어뱅크 쪽으로는 불리하게 작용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이제 여섯 번째 프레임이고요. 다시 한번 김영숙 선수까지 이어갈 수 있을지요.
확률은 굉장히 높습니다.
네. 아, 네. 자, 5개 연속 스트라이크 이후에 6프레임은 스톰도 10번이 남았습니다.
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전반적으로 계속 10번 핀이 남는 경우는 네, 레인의 변화가 약하게 변해가고 있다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자, 이게 오늘 첫 경기인데도 벌써 이렇게 변화가 있네요.
그렇죠.
네.
현재로서는 팀 스톰 같은 경우는 스페어만 안정적으로 처리를 해도 네, 어느 정도 승기를 잡아갈 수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초반 5개 연속 스트라이크로 점수차를 많이 벌렸습니다.
그렇습니다. 타이어뱅크는 지금부터 시작을 해야 되죠.
네. 자, 팀을 결승으로 이끌었던 전귀애 선수.
네, 그 상황을 네, 그렇습니다.
스트라이크 필요합니다. 아, 네.
좋습니다.
침착하게 또 본인의 역할을 해줍니다.
전귀애 선수는 가면 갈수록 안정돼 보이는 느낌입니다.
네.
네, 내년이 정말 기대가 됩니다.
자, 올 시즌 여자부 대회는 이번이 마지막이지만 또 스톰컵에서 큰 일을 낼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네, 큰일 낼 수 있습니다.
네.
네.
마지막 경기까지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대로 이어서 전귀애 선수가 7프레임도 투구하는데요. 아, 여기서 10번이네요.
네, 팀 선수 중에서 전귀애 선수 컨디션이 제일 좋다고 판단이 돼서 네, 연속적으로 투구하는 투구 선수를 정했는데요.
네. 네.
결과는 아쉽게도 네, 10번 핀이 남았습니다.
타이어뱅크의 세 선수 모두 10번을 오늘 남기고 있는데요.
세 선수 다 남기게 되는 상황이죠.
그렇죠.
네.
네.
자, 타이어뱅크는 6프레임까지 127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현재로서는 30핀 이상 차이가 나기 때문에 네, 팀 스톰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여유가 있습니다.
네. 7프레임 김영숙. 아, 김영숙 선수 좋습니다.
네, 틈을 주질 않습니다.
네.
네. 김영숙 선수도 그 개인전 막판까지 네, 정말 TV 파이널 진출을 놓고서 경쟁을 했었었거든요.
네.
네.
자, 이제 여덟 번째 프레임 박진희 선수입니다. 아, 자, 오늘 두 번은 10번 핀이 남았고 마지막 투구에서는 또 베이비 스플릿을 기록합니다.
네. 네. 조금 두텁게 공략을 할 방법을 네, 선택한 것 같은데요. 네. 4번 핀 남는 정도의 액션이지 않았나 했는데 9번 핀까지 남았습니다.
네. 자, 커버를 생각하고 있겠죠.
네. 시도를 해야죠.
아하. 자, 한 핀만 처리되면서 타이어뱅크의 오픈.
네, 이것으로 뭐 승부는 거의 결정이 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여유 있게 좀 앞서 있는 스톰의 8프레임 한윤아 선수입니다. 아, 네.
오늘 세 번의 투구 모두 스트라이크죠. 네.
그렇죠. 자, 1프레임과 5프레임 그리고 8프레임까지 스트라이크. 아, 100% 자신의 역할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아홉 번째 프레임이고요. 최현숙.
이번 투구에서 최현숙 선수가 어떤 조절을 네, 했을지 네, 이번 투구 보면 되게 궁금합니다. 이번 투구가.
네.
와,
아, 7번이에요. 네, 사실 어떤 상황에서든 조절을 해서 맞춰내는 최현숙 선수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변화 자체가 네, 선수들이 인식할 만큼보다는 더 많은 변화가 생겨가는 걸로 네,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렇게 타이어뱅크 9프레임까지 마무리합니다. 뒤집기는 힘들게 됐지만 올 시즌 모든 단체전 결승 진출이라는 대단한 기록을 써낸 타이어뱅크고요.
정말 전설이죠. 네, 전설 같은 일을 해냈습니다.
네. 그렇죠. 네, 윤희여 선수는 개인전 준비를 지금 착실하게 잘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컨디션이 괜찮아 보이죠?
어저께 저기 준결 때 참 마지막에 정말 힘들게 점수를 지켜냈거든요.
네. 네.
네. 9프레임, 10프레임을 스트라이크 아웃을 해야 되는 상황에서 모두 스트라이크 아웃을 해서 네, TV 파이널에 진출했죠.
아. 네. 자, 마지막 10프레임도 투구하겠는데요. 네, 좋습니다.
정말 시원시원합니다.
네.
네. 정말 윤희여 선수의 장점은 뭔가 한번 결정을 하면 망설임이 없습니다.
자, 개인 결승 김은옥 선수의 대결이 점점 더 기대가 되는데요.
그렇죠. 또 두 선수 간의 첫 대결이어서 정말 기대됩니다.
네. 10프레임 이제 두 번째 투구. 아하, 계속해서 이어갑니다. 완벽한 우승을 만들어내고 있는 스톰입니다.
그렇죠. 네. 승부가 결정이 났는데 너무 심한 거 아니냐라고. 네.
<laughs>
근데 지금 윤희여 선수는 개인전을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네, 확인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네. 이제 마지막 투구 남아있고요. 네. 자, 마지막까지 깔끔하게 마무리하는데요.
그렇습니다.
스톰 올 시즌 세 번째 우승입니다. 네.
타이어뱅크와의 네, 대결 구도에서 3승 1패로 네, 마감을 짓습니다.
그렇죠. 네, 3승을 모두 타이어뱅크로부터 따낸 스톰이고요.
그렇습니다.
마지막 기회를 박진희 선수한테 주는데요.
네, 박진희 선수의 선택은 두터운 스트라이크를 노릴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래서 그 결과로 4번 핀이 남게 된 거고요.
네. 오늘 잘 맞지 않고 있기 때문에 박진희 선수로서는 이걸 좀 해결해보고 싶은 그런 승부욕이 생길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네. 또 어떤 면에서는 또 언니들이 또 기회를 줄 수도 있는 거고요.
네.
네. 또 어떤 조절을 해야 될지 조금 전에 약간 의논을 하는 모습인데요.
그렇죠. 네.
네.
자, 마지막 투구잖아요.
과연 스트라이크가 나올지 네, 한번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두껍게 들어가면서 마지막까지 스트라이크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모든 조절들이 네, 해결이 되지 않았어요.
네.
네.
자, 타이어뱅크는 이렇게 마지막 단체전 경기에서 준우승으로 마무리하겠고요. 스톰이 시즌 3승 달성에 성공합니다. 자, 스톰도 대단합니다. 4번 결승에 올라와서 그 가운데 3승이라는 멋진 기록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한윤아 선수의 활약이 돋보이는 네, 경기였습니다.
그랬어요. 네. 자, 막내 한윤아 선수가 정말 100% 역할을 잘해줬고요.
그렇죠. 네.
자, 아직 한윤아 선수 우승이 없는데 개인 우승 또 다음 시즌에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 여자 단체전 스톰이 우승을 거뒀습니다. 저희는 잠시 후 남자 단체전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기는 상주입니다.